우주 프레스 출고 전 사용 방법 영상 촬영 중입니다. 이 제품이에요. 썼던 흔적이 전혀 없는 상판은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전면부 안쪽으로 들어가고요. 이렇게 누르신 후에 여기 고정 볼트를 넣을 수 있는 너트 구멍이 있습니다. 이렇게 오른쪽 하나 먼저 잠가 주시고요. 왼쪽 잠가 주시고요. 편의상 이렇게만 잠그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, 여기 붙여놓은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꽉 잠가 주시고 풀어주시고 그러시면 됩니다. 두 개씩 들어가는 겁니다. 요 밸브는요, 드럼의 압력을 증가시키는, 양쪽 증가시키는 거고요. 시계 방향으로 돌렸을 때 증가되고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게 되면 완화되는 겁니다. 요거는 타이머라고 해서요. 어떤 타이머냐면은요, 끝나고 났을 때 스위치를 끄죠. 스위치를 꺼도 실제로 모터는 계속 돌아갑니다. 이유는 일정 시간을 돌아가서 열이 식힌 상태로 끝나야 안에 있는 히터가 안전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시간 타이머예요. 여기 보시면은 모터 스위치, 요거는 히터 스위치입니다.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은 히터에도 열이 들어가는 상황이고요. 요거는 스피드 컨트롤이고요. 빠르게 느리게. 요거는 온도 설정하는 이백 도 정도 쓰시면 되고요. 비교적 간단해요. 요거는 이 전체 벨트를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이거 잠글수록 앞으로 당겨져서 나와서 이 프레스 벨트를 좀 더 팽팽하게 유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이고요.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limit 스위치를 반응케 하는 조절 레버입니다. 간단합니다. 사용 방법은 이게 원단에 맞게 온도는 설정하시면 되고요. 켜진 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온도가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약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면은 원하는 온도까지 다 올라갈 거예요. 속도에 비례해서 천천히 놓으시면은 좀 더 완벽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 설명 마치겠습니다.